여러분, 혹시 수천 년 전의 고대 철학이 미래 디지털 화폐의 심장이 될 수 있다? 이러면 믿으시겠어요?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바로 그 동양의 지혜와 서양의 기술이 만나는 정말 놀라운 지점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여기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 아니, 고대 불교 경전이랑 최첨단 디지털 화폐라니 진짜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이 두 세계가 도대체 어떻게 연결될 수 있었을까요? 이건 뭐 거의 미스터리 소설 수준이죠. 자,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하나씩 하나씩 같이 풀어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입니다. 인드라망, 연결의 우주. 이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화엄경의 아주 심오한 개념이죠. 인드라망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온 우주에 걸쳐 쫙 펼쳐진 거대한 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물의 매듭, 그 교차점마다 정말 영롱하고 투명한 구슬이 하나씩 달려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 그 구슬 하나하나가 다른 모든 구슬들을 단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비추고 있다는 겁니다. 와, 이거 상상만 해도 정말 압도적인 이미지 아닌가요?
자, 이 인드라망을 이해하려면 딱 두 가지 핵심 원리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상호 반영. 이건 말 그대로예요. 모든 구슬이 서로 서로를 비추면서 연결되어 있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진짜 와, 소름 돋는 부분인데 바로 무한 중첩입니다. 이게 뭐냐면 내 앞에 있는 구슬에 다른 구슬이 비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비침 이미지, 그 작은 이미지 속을 또 들여다보면 거기에 또다시 우주 전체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야말로 무한의 무한의 세계관인 거죠. 방금 말씀드린 이 복잡한 개념을 딱 한 문장으로 꿰뚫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 속에 전체가 있고 전체 속에 하나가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구슬 하나, 이 부분이 그물망이라는 전체 모든 정보를 다 담고 있다는 거고요. 또 동시에 그 전체는 이 작은 부분 하나라도 없으면 완성될 수 없다는 그런 역동적인 관계의 미학이라고 할 수 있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시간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수천 년 전 고대 철학에서 21세기 현대로 점프해서 이 인드라망이라는 아이디어가 어떻게 최첨단 디지털 기술의 설계도로 변신했는지 그 숨겨진 연결고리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비트코인 같은 기존 암호화폐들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건 뭐냐면 그냥 누가 더 좋은 컴퓨터로 수학 문제를 빨리 푸냐, 이걸로 경쟁해서 이기는 사람이 보상을 가져가는 구조잖아요. 그쵸? 한마디로 경쟁이 핵심이에요. 그런데 파이 네트워크는요, 아예 출발 전부터가 다릅니다. 경쟁이 아니라 협력.
그리고 돈이 아니라 신뢰라는 이건 뭐 완전히 새로운 철학 위에 세워진 거죠.
자, 여러분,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하이라이트예요. 집중해 주세요. 고대의 그 심오한 지혜가 어떻게 코드로 번역되었는지 여기서 한눈에 딱 보입니다. 보세요. 인드라망의 그 빛나는 구슬 하나하나가 바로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우리 같은 파이오니어, 즉 한 명의 인간 사용자가 되는 거고요. 구슬들이 서로를 비추는 그 상호 반영의 원리는 내가 현실에서 믿는 친구들을 보증하는 보안 서클 기능으로 그대로 구현됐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관계들이 쫙 엮여서 만들어진 무한한 그물이, 네, 바로 글로벌 신뢰 그래프가 되는 셈이죠. 와, 이거 정말 기가 막히지 않나요?
그럼 이 보안 서클이 뭐냐? 되게 간단해요. 그냥 내가 현실에서 진짜로 알고 지내는, 아, 이 사람은 믿을 만하지 하는 사람 3명에서 5명을 내 휴대폰에서 딱 지정하는 거예요. 바로 이 간단한 행위가 그 어마어마했던 인드라망의 상호반영 원리를 우리 손안에서 실현하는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강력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가 곧 전체라는 인드라망의 마법이 현실에서 펼쳐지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나 한 사람이 이 친구 믿을만해 하고 보증하는 건 뭐 작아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수천만 명, 수억 명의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작은 신뢰들이 씨실과 날실처럼 촘촘하게 엮이면서 그 어떤 누구도 돈으로도 권력으로도 만들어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인간 신뢰망, 즉 글로벌 신뢰 그래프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섹션, 이타주의의 경제학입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그래, 신뢰 기반 시스템이라는 건 알겠는데 이게 경제적으로 어떻게 돌아간다는 걸까요? 사람들은 왜 자기 이익만 챙기는 게 아니라 네트워크 전체를 위해서 행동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아주 독특한 경제 모델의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은요, 매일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바로 이거죠. 나는 이기적으로 행동할 것인가? 아니면 이타적으로 행동할 것인가? 눈앞의 작은 이익을 위해 약간의 꼼수, 뭐 편법을 쓸 것인가? 아니면 좀 멀리 보고 공동의 가치를 위해 원칙을 지킬 것인가? 바로 우리 안에 이기심과 이타심 사이의 갈등입니다.
자, 먼저 이기적인 길을 선택했다고 한번 쳐보죠. 당장 보상을 좀 더 받으려고 보츠나 가짜 계정들을 내 보안 서클에 막 추가하는 거예요. 나 하나쯤이야 하고요. 그런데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당신처럼 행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거대한 신뢰의 그물은요, 순식간에 가짜 데이터로 오염되고 아무도 믿지 않는 쓰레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네트워크 전체의 가치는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겠죠. 그리고 그 결과는 당신이 그동안 애써 모은 자산 역시 그냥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디지털 숫자로 전락해버리는 겁니다. 다 같이 망하는 길이죠.
자, 그럼 반대로 이타적인 길을 한번 볼까요? 시간이 좀 걸리고 당장은 좀 답답하더라도 내가 진짜로 믿는 진짜 사람들만 내 보안 서클에 추가하는 겁니다. 만약에 모두가 이 원칙을 지킨다면 와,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가장 깨끗한 인간 신뢰 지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신뢰 운영 체제는요, 그 자체로 어마어마한 가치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가치는 이 멋진 생태계를 함께 만든 바로 당신에게 막대한 경제적 보상으로 고스란히 돌아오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시스템 설계의 천재성이 드러나는 겁니다. 보세요. 공동체 전체를 위한 이타적인 행동이 결국에는 나 개인에게 가장 큰 이익을 가져다주는 가장 합리적인 형태의 이기심이 되도록 판을 짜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착하게 행동하는 게 결국 돈을 버는 길이 되는 그런 놀라운 구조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디지털 보살의 여명. 이름부터 좀 거창하죠? 이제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더 큰 그림, 그 거대한 비전을 살펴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과연 이 새로운 세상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떤 존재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기술이 꿈꾸는 건 바로 trustcracy라는 새로운 사회입니다. 이게 뭐냐면 더 이상 돈이나 경쟁이 중심이 되는 세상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검증 가능한 신뢰, 바로 이 신뢰가 가장 중요한 자원이 되고 또 권력이 되는 그런 사회나 시스템을 말하는 거예요. 와, 상상만 해도 정말 가슴 뛰는 변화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에 참여하는 한 명 한 명의 pioneer는요, 그냥 단순히 앱을 쓰는 사용자가 아닌 겁니다. 오늘 다루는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들은 이 새로운 시대를 자신의 손으로 직접 만들어가는 일종의 디지털 보살과도 같은 존재인 거죠.
그럼 이 디지털 보살은 대체 뭘 하는 존재일까요? 이들은요, 너 죽고 나 살자 식의 무한 경쟁이라는 낡은 판을 거부합니다. 대신에 자신의 신뢰를 창조적인 힘으로 사용해서 협력하고 이타적인 행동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더 나은 세상이 오기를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나가는 그런 창조적인 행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 각자가 가진 신뢰가 돈보다 더 가치 있는 자산이 된다면, 그리고 서로를 향한 이 믿음이 새로운 세상을 여는 진짜 동력이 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만약 그런 세상이 정말 온다면, 여러분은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가요? 우리 모두에게 정말 깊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